어, 지난 주일에도 말씀을 드렸듯이 우리가 감사절에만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일상 속에서도 작은 것에도 우리가 감사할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지난 수요일 저녁 예배를 이제 드리기 전에 어, 추수감사절 디너를 함께 좀 나눴습니다. 예배 나오시는 분들이 조금씩 이제 음식을 가지고 오셔서 풍성한 감사절 식탁을 함께 나눴는데요. 어, 그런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어, 함께 모여서 이 한 끼의 식사라도 나눌 수 있다는 것이 참 얼마나 기쁘고 감사한 것인가 어, 라는 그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어, 제가 개인적으로 이제 식탁 공동체라는 표현을 참 좋아하는데, 한 상에 둘러앉아서 먹고 또 마시는 것이 우리 믿음의 공동체도 참 소중하다는 것입니다. 어, 식탁 공동체를 통해서 우리가 조금이나마 우리의 막힌 담들이 좀 무너지게 됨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무엇을 먹는가 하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그보다는 누구와 함께 하는가 하는 것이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 어, 준비를 하는 입장에서는 부담도 되겠지만 또 조금씩 조금씩 서로 이렇게 협력하고 나누면 어렵지 않게 식탁 공동체가 주는 그 기쁨을 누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그런 의미에서 미리 여러분의 광고를 좀 드리자면 <laughs> 십이월 마지막 주일이요. 십이월 삼십일이죠. 십이월 마지막 주일은 여러분이 가정에서 조금씩 음식을 가져와서 함께 나누면 어떨까? 예, 미리 광고를 좀 드립니다. 가정별로 한 가지씩 가져오셔서 함께 식탁 공동체의 그 기쁨을 나누었으면 아, 좋겠습니다. 다시 또 제가 리마인드 또 나중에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예전에 한국 대중가요 가운데 이런 노래가 있었습니다. 인생은 미완성이라고 하는 노래가 어, 있었습니다. 여러분 아마 들어보셨을 텐데, 어, 우리 인생은 완성을 향해서 나아가는 하나의 과정이라고 하는 그런 가사의 에, 노래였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맞는 것 같습니다. 우리 인생은 어, 처음부터 완성된 것은 아니죠. 처음부터 완성되어서 완벽하게 시작하는 인생은 없습니다. 계속해서 조금씩 조금씩 완성을 향해서 나아가는 것이 우리의 인생입니다. 우리 믿음도, 우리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믿음도 완성을 향해서 나아가는 한 과정입니다. 처음부터 완전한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비록 지금은 부족해 보이고 또 흠이 많이 있지만 점점 고치어지고 만들어져서 온전한 신앙인의 모습으로 세워가는 것입니다. 완전을 향해서 계속해서 나아가는 것이 우리의 신앙생활입니다. 어, 어떤 목사님이 우리 신앙생활을 어, 언더 컨스트럭션이라는 표현을 하시더라고요. 공사 중이라고 그렇게 어, 표현을 하더라고요. 저는 그 말에 참 공감을 했는데, 우리 한번 옆에 있는 분과 그렇게 한번 인사해 볼까요? 어, 공사 중 불편을 드려 죄송합니다. <laughs> 공사 중 불편을 드려 죄송합니다. 옆에 분하고 그렇게 좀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렇죠. 공사 중 불편을 드려 죄송합니다. 예. 우리 인생은, 우리 신앙은 계속해서 공사 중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에게 불편을 줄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마음을 아프게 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공사 중이기 때문에 또한 이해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바라기는 우리의, 우리를 온전하게 만들어 가시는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어서 계속해서 완성을 향해서 쉬지 않고 나아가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 가운데는 이 미완성의 신앙인으로 살았던 한 사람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 사람의 이름은 데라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자, 데라가 누구인지 잘 모르시는 분들 많이 있을 겁니다. 오늘 말씀이 말해주듯이 데라는 아브라함의 아버지였습니다. 자, 오늘 말씀은 구약성경에서 우리가 흔히 만나게 되는 족보입니다. 이 족보라고 하는 것은 어, 데라의 후손에 대한 짤막한 어, 족보입니다. 여러분, 족보하니까 생각나는 이야기가 있는데, 한국 사람들이 이렇게 모이면 어, 이야기하다 보면 한 번쯤 이렇게 물어보는 질문 가운데 하나가 뭐 어디 성씨인지, 본이 어디인지, 뭐 조상이 누군지 꼭 물어보지 않습니까? 한국 사람들이 참 족보에 대한 관심이 많은 것 같은데, 어, 이스라엘 백성들도 더하면 더했, 더했지 덜하진 않을 것입니다. 구약 성경에 보면 유난히 족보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나옵니다. 오늘 우리가 데라의 족보를 보면 알 수 있는 것은 데라는 한 가족의 가장이라고 하는 것, 또 한 부족의 족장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당시 이스라엘 사회는 가족 중심의 사회고 또 부족 중심의 사회였는데, 이 데라라고 하는 인물은 한 가족의 가장이자 또한 한 부족을 이끄는 족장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의 앞에 나오는, 오늘 본문이 우리가 읽은 본문 앞에 보면 몇 개의 족보들이 나오게 되는데요. 창세기 십 장은 노아와 그 세 아들들, 셈과 함과 야벳의 그 후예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창세기 십일 장 십 절부터 이십육 절에 또 족보가 나오는데 데라에 대해서 셈의 후예라고 그렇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데라는 노아의 자손이요 셈의 후손으로서 한 가족과 한 부족의 어른된 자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제 좀 가족 관계가 좀 정리가 되시죠? 자, 우리는 대부분 성경에서 족보가 나오는 말씀을 읽을 때 참 지루하고 따분하다고 여기기 쉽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이렇게 쭉 통독을 해 나가다가도 족보가 딱 나오면 일단 스킵하고 또 다음에 읽지 하고선 다시 읽지 않는 것이 보통 우리의 모습입니다. 하지만 성경에 나오는 족보가 단순하게 누가 누구를 낳고 누가 누구의 아버지이고 이런 가족관계, 친족관계만을 보여주려는 것은 목적이 아닙니다. 성경에서 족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역사가 흘러가고 있는 과정을 밝혀주고 있는 수단이기도 합니다.
특히 창세기에는 족보가 많이 등장하는데 이런 족보들을 통해서 하나님 백성들의 역사가 이렇게 이렇게 흘러갔다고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창세기 십 장부터 십일 장에 나오는 족보들은 하나님께서 홍수의 심판에서 살아남은 노아의 후손들이 어떻게 해서 세상 속에서 퍼져나가게 되었는지를 가르쳐주고 있는 이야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우리는 데라가 노아의 자손이요 셈의 후손이라는 사실을 관심을 두어야 합니다. 자, 창세기 십 장의 시작은 노아였지만 창세기 십일 장의 마지막은 데라로 끝이 나고 있습니다. 노아부터 이르기, 이르러서 데라에 이르는 긴 역사, 이것이 바로 오늘 이십칠 절이 밝혀주고 있는 그 족보의 배경이 된다는 것입니다. 자, 노아는 참 신실한 하나님의 사람이었죠. 데라가 노아의 후손이라고 하는 사실은요, 우리로 하여금 데라라고 하는 인물에게 어떤 유산으로 전해졌을 노아의 신앙을 기대하게 만듭니다. 그런데 이 데라는 노아라고 하는 그 위대한 신앙인의 자손이었다는 것 그 외에는 별로 특별할 것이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자, 오늘 이 데라의 가정에서 생긴 일을 통해서 우리가 들여다보게 되는 신앙의 교훈을 좀 발견해 보고자 합니다. 데라의 그 인생 이야기, 데라의 그 가족 이야기, 그 이야기는 비씨 이천 년대를 살았던 한 가족의 이야기만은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오늘 우리의 가족 이야기이기도 하다는 것입니다. 한 가족의 아버지요, 넓게는 우리 모든 성도들의 이야기라는 것입니다. 믿음의 공동체에 뿌리를 내고 있는 우리 신앙인들의 이야기라는 것입니다. 조상의 신앙을 물려받았기에 혹은 여러 가지 이유로 교회에 다니면서 신앙인의 그 행렬에 끼어 있는 바로 우리들의 이야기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데라의 족보 이야기는 어, 데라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라고 하는 오늘 말씀의 그 시작에서 우리는 지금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데라의 가정에 일어났던 일이 무엇이었습니까? 먼저 이십칠 절을 보면 데라는 아브람과 나홀과 하란을 낳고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데라에게는 세 아들이 있었습니다. 아브람, 나홀, 그리고 하란입니다. 아브람은 나중에 아브라함으로 이름이 바뀌게 되죠. 자, 자녀를 셋 두었다라고 하는 것은 당시로서는 그렇게 많은 자녀를 둔 것은 아니었지만 아버지 데라에게 이름을 거명할 수 있는 아들이 셋이나 어, 두었다라고 하는 것은 나름대로 행복한 가정을 꿈꿀 만한 그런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자, 이 데라의 가정에 어떤 일이 일어섰습니까? 이십칠 절의 후반절에 보니까 하란은 롯을 낳았으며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데라의 막내 아들 하란이 아들을 낳았습니다. 데라에게 롯이라고 하는 손자가 생긴 거죠. 자, 우리가 알고 있는 아브라함의 조카 롯입니다.
그런데 롯이라고 하는 이름에는요, 의미가 있는데 그 이름이 가진 의미가 뭐냐면 감추어진 것이란 의미가 있습니다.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마도 롯을 드러내놓고 자랑할 수 없었던 그런 상황이 아니었던가 생각이 됩니다. 성경은 롯의 어머니 또 하란의 아내에 대한 언급은 전혀 나와 있지 않습니다. 더군다나 당시의 풍습으로는 동생이 형들보다 먼저 결혼을 하는 것은 굉장히 어떻게 보면 부끄러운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아직도 두 형이 결혼하기 전에 턱하니 어디서 막내 아들이 아들을 낳아서 데리고 온 겁니다. 자, 이런 모습을 지켜보는 아버지 데라의 마음이 어떠했겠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할아버지 데라는 손자를 드러내지 않고 감추고 싶다고 하는 뜻에서 그 이름을 아마도 롯이라고 지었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감추어진 것, 이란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죠. 자, 데라의 가정에 무엇인가 문제가 있었습니다. 데라의 가정이 지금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데라의 인생 여정이 순탄하지 않았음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정작 거기서 끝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십팔 절에 보니까 하란은 그 아비 데라보다 먼저 고향 갈대아인의 우르에서 죽었더라. 자, 설상가상으로 이 속썩이던 아들 하란이 아버지보다 먼저 죽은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그 아비보다 먼저라고 하는 말의 그 문자적인 의미는 그 아버지의 눈앞에서입니다. 자식이 아버지의 눈앞에서 죽은 것입니다. 원인은 모릅니다. 어떻게, 왜 하란이 죽게 되었는지 오늘 본문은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이 말하고 있는 것은 아버지 데라가 지켜보는 앞에서 장성한 막내 아들이 죽었다는 것입니다. 부모가 돌아가시면 산에 묻고 자식이 죽으면 가슴에 묻는다라고 하는 말이 있는데 데라가 바로 이런 슬픔을 지금 당하고 있는 겁니다. 아무리 부모의 속을 썩이던 자식이라도 눈앞에서 그 자식이 죽는 것을 보는 그 부모의 심정이 얼마나 비통했겠습니까? 행복을 꿈꾸며 시작한 가정이 불행을 당하고 있습니다. 데라의 가족 이야기는 남의 이야기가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 자식을 먼저 떠나보낸 슬픔을 경험한, 경험한 분은 이 심정을 아마 이해하실 것입니다. 저희 가정에도 그런 아픔이 있었습니다. 다 장성한 아들이 아버지 앞에서 아버지보다 먼저 세상을 떠나는 일, 그 아버지의 마음이 얼마나 비통했겠습니까? 데라의 인생살이가 결코 순탄하지 않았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갈대아인의 우르라고 하는 땅은 굉장히 비옥하고 풍요로운 땅이었습니다. 주변의 환경은 모든 것이 풍요로운 것 같은데 정작 데라에게는 있는 자식마저도 잃어버리는 비극이 일어나고 있었던 것입니다.
풍요로운 미국 땅에 살고 계신 여러분, 여러분에겐 이런 어려움, 이런 아픔이 여러분에게 없으십니까? 우리는 살아오면서 때로는 우리가 전혀 예상하지 못한 일들을 만날 때가 있지 않습니까? 자녀들이 참 잘 자라는 줄만 알았는데 어느 날 갑자기 가슴 철렁하게 만드는 소식을 들을 수도 있습니다. 잘 되어가고, 잘 되어간다고 생각하던 비즈니스가 갑자기 어려움을 당하게 되기도 합니다. 갑자기 당한 일에 가슴앓이하며 절망과 좌절에 빠지기도 합니다. 깊은 한숨을 쉬게 하는 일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감추어두고 싶고 묻어버리고 싶은 일들도 있습니다. 우리 인생살이에는 감추어두고 싶고 묻어버리고 싶은 일들이 있습니다. 남들이 알까봐 쉬쉬하고 차라리 없었던 일이라도 그렇게 여기고 싶은 그런 일들이 있습니다. 드러내고 소문내기를 좋아하는 현대인들에게도 감추고 싶은 롯과 같은 이름을 붙인 그런 일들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은 이런저런 가슴 아픈 일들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가슴에 한으로 남겨진 일들도 있습니다. 여러분, 창세기 십일 장에서 만나는 데라라고 하는 신앙인, 그는 아픔을 간직하고 있는 신앙인이었습니다. 오늘날 우리의 모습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이 데라의 집안에서 일어난 두 번째 사건은 아들들을 장가 보내는 일에서 이제 비롯됩니다. 자, 막내 아들 하란의 죽음 때문에 데라는 아직 장가 보내지 않았던 두 아들을 서둘러서 결혼을 시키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그것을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이십팔 절, 이십구 절에 보니까 아브람과 나홀이 장가 들었더니 그럽니다. 자, 아브람과 나홀이 장가 들었으니 라고 하는 말은 데라가 서둘러서 며느리들을 맞아들였음을 상상하게 만듭니다. 어쩌면 막내 아들 하란의 죽음에 언뜻 생각되었던 것이 있었던 모양입니다. 결국 아브람과 나홀이 각각 사래와 밀가라고 하는 여인을 아내로 맞이하게 됩니다. 데라는 아마도 큰아들 아브라함에게 큰 기대를 걸었을 것입니다. 아브람이라고 하는 이름의 그 의미는 뭐냐면 고귀한 아버지 또는 많은 무리의 아버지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아는 열국의 아버지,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이름에는. 아마도 큰아들 아브라함이 많은 손자를 안겨주는 사람이 되기를 바라는 그 아버지의 소망을 그 이름에 아마 담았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더 이상 롯처럼 숨기고 싶은 그런 손자가 아니라 드러내놓고 자랑하고 싶은 손자들이 많이 태어나기를 원했을 것입니다. 데라에게는. 그런데 여기서 또 어려움이 생기게 되죠. 오늘 본문은 이것을 이렇게 소개합니다. 삼십 절을 보면 사래는 임신하지 못함으로 자식이 없었더라.
자, 사라의 태의 문이 닫혀 있었다는 것입니다. 아이를 낳지 못하게 되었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데라 입장에서 보겠습니다. 태가 닫혀서 자식을 낳지 못하는 며느리, 그리고 대를 잇지 못하는 장자 아브라함. 이 모든 것의 책임은 가장이자 족장인 데라에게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의 관습에서는요, 장성한 아들이 비록 결혼을 했을지라도 아버지와 함께 살고 있다면 그 가족의 모든 책임은 아버지에게 있었습니다. 더군다나 당시 고대 근동지방에서는 자녀가 없다라고 하는 것은 신의 은총에서 제외된 자로 간주했습니다. 아이를 낳을 수 없다는 것을 일종의 저주라고 여겼던 거죠. 그러니 이 데라에서 입장에, 데라 입장에서 보면 얼마나 부끄럽고 답답한 일이었겠습니까? 자, 이런 시아버지의 마음을 아는 며느리 사라, 아이를 가질 수 없는 여인 사라의 아픔 또한 어떠했겠습니까? 또 이런 아내와 그 시아버지 사이에 놓인 남편이자 아들인 아브라함의 마음은 또 어떻겠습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는 데라의 가정에 닥친 위기를 보고 있습니다. 갈대아인의 우르, 그 비옥한 땅, 그 곡창지대에 살았던 데라의 가족에게 찾아온 비극의 이야기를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위기를 보고 있습니다. 풍요로운 땅에서 아들을 잃고 자손도 잇지 못하는 당시의 삶에 있어서의 삶의 가장 기초가 되는 그 무엇을 잃어버린, 상실해버린 데라의 모습, 그 가정의 모습을 우리가 지금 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인생의 가장 근본적인 요소들이 그 가운데 적신호가 켜지고 있는 그 상황을 맞이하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런 위기는 데라에게만 있지 않습니다. 누구에게나 있습니다. 데라 당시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어느 때나 있습니다. 지금 우리에게도 있지 않습니까? 데라 이야기는 바로 우리들의 이야기와도 같다는 것입니다. 가슴을 쓸어내리는 듯한 그 슬픔들, 될 듯 될 듯 하면서도 풀리지 않고 꼬여만 가는 여러 가지 문제들, 사방으로 우겨싸임을 당하는 듯한 그런 답답함들, 기대만큼 채울 수 없는 좌절과 절망이 우리에게도 여러분 있지 않습니까? 오늘 데라의 모습 가운데 우리는 우리의 모습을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그렇다면 이 위기 가운데 데라가 선택한 길이 무엇이었습니까? 데라의 가정에 지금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그 위기의 순간에 데라는 이런 행동을 취하게 됩니다. 삼십일 절을 보겠습니다. 데라가 그 아들 아브람과 하란의 아들인 그의 손자 롯과 그의 며느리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를 데리고 갈대아인의 우르를 떠나 가나안 땅으로 가고자 하더니.
자, 데라는 인생의 비극 앞에서, 인생의 위기 앞에서 고향을 떠날 결심을 하게 됩니다. 사도행전 칠 장에 보면요, 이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갈대아인의 땅에, 땅 우르에서 떠나라라고 명령하셨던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정작 오늘 본문에서는 그런 암시가 나와 있지 않습니다. 오늘 말씀이 증언하고 있는 것은 그 인생의 비극, 가정의 위기를 당한, 당한 데라가 아브라함을 데리고 고향 땅 우르를 떠나서 가나안으로 향하는 이민길에 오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면 길 떠나는 사람들의 이야기가 많이 나옵니다. 기근을 피해서 애굽으로 내려가는 야곱 가족의 이야기가 있고요. 하나님을 섬기고자 애굽 땅을 떠나 광야 길로 들어서는 이스라엘 민족의 이야기도 있습니다. 포로가 되어 낯선 땅 바벨론으로 이주하는 사람들의 이야기가 있고, 그리고 다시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고향 땅 팔레스타인으로 돌아오는 유대인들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자, 이런 이야기들을 통해서 우리가 공통적으로 발견하게 되는 것은 위기의 때마다 새로운 곳을 찾아 길을 떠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비극의 순간, 위기의 순간은 바로 그들이 방향 전환을 할 수 있는 순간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삶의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고난이라고 하는 것은 새로운 상황을 개척하도록 만드는 전환점이 되는 것입니다. 시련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삶을 가두어버리는 감옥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더 성숙해지는 인생을 배우도록 만드는 삶의 교과서와도 같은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 혹시 삶 가운데 시련이 있으십니까? 고난이 있으십니까? 감추고 싶은 아픔이 있으십니까? 해결되지 않은 문제로 답답한 가운데 계십니까? 그렇다면 지금이야말로 떠나야 될 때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지금이 바로 내 삶의 방향을 하나님께로 향할 때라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데라가 길을 떠납니다. 갈대아인의 땅 우르를 떠나 가나안 땅으로 가고자 합니다. 자, 떠난다는 말과 간다는 말은 히브리 말로는 다 순례자의 용어를 쓰고 있습니다. 목적지에 도달할 때까지 계속해서 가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오늘은 이곳, 내일은 저곳에서 쉬지만 목적지에 다다를 때까지 끊임없이 나아가야 하는 것, 그것이 바로 순례자의 여정입니다. 데라는 지금 목적지인 가나안을 향해서 순례 여정을 떠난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데 거기까지였습니다. 거기까지.
오늘 본문의 말씀은 데라가 돌연 그 순례 여정을 끝냈다고 보도하고 있습니다. 그의 순례 여정이 미완성으로 끝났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삼십일 절과 삼십이 절을 봅니다. 하란에 이르러 거기 거류하였으며 데라는 나이가 이백오 세가 되어 하란에서 죽었더라. 여기 거류하였다라고 하는 말은 한 곳에 아주 정착했다는 것입니다. 영어로 settle down 했다는 겁니다. 아픔과 슬픔과 절망 가운데 있었던 데라가 순례 여정을 떠나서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것까지는 좋았습니다. 그러나 그가 순례의 길을 가는 동안에 하란이라고 하는 곳에 머물러 버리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정착해 버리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위기의 순간 그 위기를 박차고 일어나서 가나안으로 향하던 순례자 데라가 돌연 그 순례 여정을 중단하고 말았습니다. 그 신앙의 여정이 미완성으로 끝이 나버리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왜 데라가 순례 여정을 중단했는지 모릅니다. 오늘 본문은 거기에 대해서는 아무런 단서도 제공해주고 있지 않습니다. 우연의 일치일지는 모르겠지만 그의 고향 갈대아인의 우르와 또 지금 그가 거류한 땅 하란이나 모두 달의 신을 섬기고 있었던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데라가 하란에 도착해보니까 아, 옛날 고향의 풍습과 너무나 비슷해서 그래서 가나안으로 가는 것을 포기하고 그저 하란 땅에 거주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이유야 어찌되었든지 데라는 그 순례의 여정을 중단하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데라는 미완성으로 끝이 나버린 신앙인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란이라고 하는 곳은요, 당시 낙타 무역상들의 교차로가 된 곳이었습니다. 북동쪽으로는 앗수르의 니느웨가 있었고, 서쪽으로는 팔레스틴 소아시아 지역이 있었고, 남쪽으로는 갈대아 우르 지방으로 내려가는 교차점이 바로 하란이라고 하는 지역이었습니다. 하란이라고 하는 이 땅의, 이 지명의 이름도 역시 교차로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교차로가 어디입니까? 교차로가 무엇이죠? 교차로는 다음에 나아갈 길에, 나아갈 길을 위해서 잠시 머무르는 곳이 교차로 아니겠습니까? 내가 지금까지 걸어온 길을 뒤돌아보고 그리고 앞으로 나아가야 될 길을 새롭게 점검하고 나아가는 출발점이 되는 곳이 교차로입니다. 그런데 데라는 그 교차로에서 그만 멈춰서 버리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주저앉아 버렸다는 것입니다. 거기 그냥 정착해 버렸다는 것입니다. 하란 땅에 머무른 데라. 그는 인생의 교차로에서, 믿음의 교차로에서, 신앙의 교차로에서 더 이상 나아가지 못하고 머물러 버렸습니다. 그의 순례 여정이 미완성으로 끝이 나버리고 말았습니다. 한번 떠났으면 목적지를 향해서 끝까지 나아가야 되는데 그 가야 할 길을 다 가지 못했기 때문에 미완성으로 끝이 났습니다.
목적을 다 감당하지 못했기 때문에 미완성입니다. 사명을 다 감당하지 못했기 때문에 미완성입니다. 믿음의 교차로에서 결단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미완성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 아닌가 생각해 보게 됩니다. 믿음의 길을 가는 사람은 누구나 한 번쯤 이 하란이라고 하는 교차로를 만나게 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혹시 여러분이 지금 머물러 계신 곳, 혹시 그곳이 하란 땅은 아닌지 다시 한번 점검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순례 여정을 떠나는다는 것 자체는 참 위대한 일이죠. 믿음의 길을 시작한다는 것은 참 위대한 일입니다. 그러나 문제는 우리의 신앙생활이, 우리의 믿음 생활이 습관 속에, 타성 속에 머물러 버리는 그 순간입니다. 그런 순간이 나의 하란이 되는 한 우리는 영원히 교차로에 머물러 버리는 신앙인들이 되고 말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믿음의 여정이 데라처럼 교차로에 멈추어 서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 신앙이 미완성으로 그쳐서는 안 될 것입니다. 포기하고 주저하지 않, 주저하면 안 될 것입니다. 습관에 타성에 빠져서는 안 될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의 믿음이, 우리 믿음의 여정이 끝까지 가나안을 향해 나아가는, 사명을 감당하는 그 순례의 길, 하나님을 향해 나아가는 영적인 여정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여정 가운데 때로 시련이 있고 고난이 있고 아픔과 슬픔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포기하지 마시고 주저하지 말고 끝까지 주님과 함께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도 바울의 고백에 귀를 기울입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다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습니다. 여러분, 이 고백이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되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미완성의 신앙으로 그쳤던 데라의 모습을 봅니다. 주님, 우리 인생이, 우리의 믿음이 교차로에 멈추어서 안주하는 그런 믿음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계속해서 달려갈 길을 향해서, 주님을 향해서 믿음의 여정을 해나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걷는 믿음의 길이 결코 쉬운 길이 아닌 것을 고백하게 됩니다. 우리 인생길에서 우리 믿음의 길을 걷다가 때로 시련과 고통을 당하고 아픔과 슬픔으로 절망과 좌절을 경험하게 되기도 합니다. 주님, 그럴 때마다 다시금 주님을 향해서 나아갈 수 있는 순례 여정을 쉬지 않고 나아가는 우리 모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온전케 하시는 주님을 바라보며 믿음을 지키며 달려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